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영상을 녹화를 했는데 제가 마이크 녹음을 안함으로 선택하고 녹화한 거를 몰랐네요. 그래서 영상 종료하고 업로드 하려다가 영상 프로그램 보니까 마이크 녹화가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을 하는데 지금 세 시 한 반이 좀 넘다 보니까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마이크 볼륨도 살짝 이어폰에 훨씬 좀 작게 들어오는 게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컴퓨터가 스피커가 이상이 있다기보다 다른 이어폰이나 걸 꽂아도 지금 사운드가 조금 저한테는 안 나오기 때문에 확인이 안 되는 관계로 일단 혹시라도 음성이 너무 작거나 이상하게 들어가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초이스데이 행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자주 좀 설명을 드렸었고 큰 행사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이게 이제 매달 일 일에 짧게 진행이 되는 행사고 한국인 전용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초이스데이 상품 전용 할인이 있고 조금 운이 좋으면 할인 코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스타템이라고 해서 조금 이제 특정 상품에 대한 할인 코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이 약간 더 좋았다 싶으면 카드 할인도 좀 동시에 같이 진행되기도 했는데 요번에는 광군제도 있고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 할인 코드랑 카드 할인 자체가 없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물어봤는데 일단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 관계로 제가 예전보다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이 조금 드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제품들 이용할 때 제 밑에 있는 링크들 좀 타고 알리 이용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제 경우는 물어봤을 때 딱히 할인 코드는 요번에 없고 카드 할인도 없다라고는 했는데 근데 혹시 몰라서 일단 일부 코드를 조금 남겨놓긴 했습니다. 얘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고, 알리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항상 설명드린 것처럼 통화수단을 유에스디로 설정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카카오페이나 뭐 이런 페이 쓰시는 분들은 원화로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은 보통은 유에스디로 하시는 게 아마 유리할 거고, 약간 찝찝하면 카드사에 전화하셔서 알리 쓰실 때 원화가 나은지 유에스디가 나은지 아니면 다른 걸로 설정해서 나은지 물어보시는 게 조금 더 좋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요것도 십일월 행사 일정도 약간 좀 늦게 나와서 제가 어제 일단 구해서 글 첨부하고 포스팅을 했었는데요. 이벤트가 십일월에는 큰 행사는 초이스데이하고 이제 많이 기다리시는 광군제 그리고 블랙프라이데이 이렇게 큰 행사가 두 개가 있고 약간 더 준급수로 이제 초이스데이가 있습니다. 알리 같은 경우는 사실 블랙 프라이데이보다는 광군제가 더 큰 행사고요. 근데 예전에는 블랙 프라이데이는 좀 규모가 좀 많이 작게 나왔었는데 언젠가부터 얘도 조금 규모가 커지고 구매하시려는 제품에 따라서는 오히려 요때 조금 더 할인이 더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은 할인 코드랑 카드 할인이 이제 원래 이 십일월 요 두 행사에만 있었는데 글로벌 마켓으로 가면서 이제 한국을 좀 타겟팅하면서 작년, 재작년인가부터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매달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이 한 달에 한 번씩은 진행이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광군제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지긴 했는데, 광군제하고의 약간 큰 차이라고 보면 이제 할인 코드의 종류, 뭐 평상시에는 오십 달러, 팔십 달러, 백 달러 뭐 요런 구간대에 코드가 나온다고 하면 그 중간중간 비어있는 사이 삼십, 육십, 칠십 막 요런 백오십, 이백 대 요런 구간대처럼 구간이 좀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할인 그 코드를 쓸 수 있는 수량이 조금 더 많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카드사 같은 경우도 보통은 월에 카드사 하나, 많으면 두 개 정도만 참여했었는데 광군제 때는 좀 이름 있는 카드사들은 좀 참여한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신한카드가 요즘에 좀 많이 빠져있다가 다시 한번 나오는 것 같긴 하던데 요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할인 코드 범위도 조금 많아지고 금액대도 약간 커지고 수량이 조금 늘어난다 정도와 카드사가 많이 참여한다인데, 문제는 이제 참여, 사실 할인 코드는 크게 차이가 안 날 수는 있을 것 같고, 이게 매년 진행되는 할인 코드들이 어느 정도 규모는 있기 때문에 카드사 할인이 매년 이렇게 줄어들고는 있었는데, 이 광군제 때 얼마나 카드사 할인이 많이 지원이 되느냐에 따라서 지난달 현대카드보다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그 지난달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카드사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 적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얘는 행사가 조금 진행돼 봐야 알 수 있는데, 보통은 할인 코드하고 카드 할인 이렇게 두 개를 접목하는 게 이제 기본 전제이고, 광군제나 블랙프라이데이처럼 큰 행사가 되면 월에 진행되는 행사랑 다르게 세일을 하는 그 셀러들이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카테고리 군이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평상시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긴 하지만 거의 크게 차이 없으실 수도 있어서 얘는 좀 최대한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복불복으로 요 사전 이벤트 기간에, 예, 광군제 같은 경우는 사전 이벤트 기간에 좀 다양한 이벤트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S 플러스급 규모가 되면 특정 이름이 있는 메이저 브랜드 상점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선착순 상점 쿠폰을 나눠주는 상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예전에는 상점을 선택해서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 언젠가부터는 상점 선택을 못하고 랜덤이고, 받을 수 있는 쿠폰이 여러 개 있어도 얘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거의 복불복이긴 한데, 정말 운이 좋아서 원하는 상점 쿠폰이 받아지면 해당 상점 쿠폰들 잘 활용하시면 상당히 저렴하게도 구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예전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이벤트나 게임 같은 거 참여하셔가지고 경품을 받는 이제 그런 행사들이 있었고, 운이 좋으면 할인 쿠폰 같은 걸 나눠주는 게임도 있었는데, 이게 이제 국내에 좀 돈을 투자하면서 연말에 신문기사에 게임 같은 게 나온다고는 했었는데 아직 게임 정보를 제가 접한 건 없고, 럭키박스 같은 이벤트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정표는 안 나와 있는데 럭키박스가 좀 예정은 돼 있었기 때문에 좀 세부적인 이벤트는 일단 요 팔 일 전후쯤에 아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메인 행사가 십일 일이기 때문에 십일 일 전날까지는 아마 나오긴 하는데, 이제 카드사마다 할인율이 다를 거여서 카드는 좀 다양하게 미리 갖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세부적인 정보는 그때 가서 한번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세부 일정은 대략 한 요 정도로 초이스데이 나오는 할인율 정도만 나오고 어, 따로 이렇게 공개되어 있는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 프로모션 코드 같은 경우는 이번에 따로 지원되는 게 없어서 일단 싹 뺐다가, 그래도 여기 있는 코드가 오후 네 시 전까지는 시월까지 쓸 수 있는 코드다 보니까 일단 추가는 해놨고요. 그 이벤트 페이지 가보면 코드가 조금 다르게 바뀐 경우도 있고, 이벤트 페이지는 같은데 이제 매달 여기가 이제 글로벌 코드다 보니까 달달이 나오는 코드여서 바뀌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때 적용이 안 되면 이벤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코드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초이스데이하고는 상관없이 월에 이제 사용되는 코드고, 요거는 특별히 나온 코드니까 이 페이지는 아마 바뀔 거고 아래에 있는 페이지는 안 바뀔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 글로벌 페이지 하나 더 있었는데 할인 코드가 달라서 일단 이벤트 페이지에 추가했다가 거기서 구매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광군제 때 구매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서 일단은 빼놨고요. 얘는 이벤트 시작하고 며칠 지나면 이 본문 페이지에 있는 링크에다가 할인 코드를 다시 추가해 놓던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꽁돈 대첩도 사실 이제 뺐다가 그래도 자주 나오는 경우긴 하고 할인 코드도 거의 특별한 일 없으면 바뀌진 않아서 일단은 추가해 놨습니다. 요것도 원래 이벤트 페이지 가면 코드가 보여줬다가 다시 이런 초이스데이 이벤트 끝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초이스데이가 했을 때하고 차이는 앞에 있는 금액 구간하고 뒤에 있는 할인 코드들이 약간씩 바뀝니다. 그래서 얘도 코드는 비슷한데 이제 금액 구간에 십 달러 할인이냐 십이 달러 할인이냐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바뀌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긴 한데, 이게 지난달에 보니까 페이지가 안 나왔을 땐 또 코드 적용이 안 되기도 해서 시월 마지막 코드 알려드렸을 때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했었는데 장바구니에 담을 수 없는 다 특가 코드들만, 이게 상품들만 있어가지고 적용을 안 해서 한번 뺐었다가 제품, 아니 그 이벤트 페이지에 홍, 이렇게 글 올리고 영상 올리고 난 뒤에 나중에 그 셀러가 물건 홍보하면서 코드 알려주길래 한번 봤더니 걔네 제품은 또 코드가 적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코드를 다시 추가해놨기 때문에 얘는 혹시 모르니까 만약 꽁돈 대첩에 있는 제품 구매하실 분들은 금액 구간 되면 대충 한번 코드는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번 이제 메인 행사는 초이스데이고요. 이벤트 링크는 이제 고정으로 나중에 바뀔 때마다 제가 이제 바꿔놓기 때문에 어, 요 링크 주소 고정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행사는 이십 달러 구간마다 이제 삼 달러, 지난 행사는 십오 달러 구간이었었고 지금은 이제 이십 달러가 대신에 삼 달러로 약간 할인율은 조금 올라가긴 했는데 금액 구간은 조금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이벤트 페이지에 있는 초이스 상품들을 이 이십 달러 구간에 딱딱 맞는 제품 구매하시면 제품이 싸게 나왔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동차랑 여기는 제품들은 어느 정도 이름 있는 제품들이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금액대가 좀 크다 싶으면 광군제 때 노리셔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광군제 때는 약간 금액 큰 제품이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원마트 같은 경우 초이스데이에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천원마트나 아니면 초이스 상품 같은 경우는 요번 초이스데이 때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인기 제품 상품 같은 경우는 요번에 특별히 나온 페이지여서 이 링크 주소는 아마 바뀔 것 같긴 하고요. 얘는 오후 네 시 전까지는 백 달러에 이십 달러 할인이 되니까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백 달러가 넘어가는 제품이고 이제 광군제가 코앞이면 광군제 때 사도 조금 비슷하거나 더 저렴할 수도 있어서 얘는 적절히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 여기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백 달러에 이십 달러 할인뿐 적용을 못 하는데, 광군제 때 만약 구매를 한다고 치면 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온다고 해도 백에 십은 될 거고, 카드사 할인이 이제 요즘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도 보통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대략 한 이십 달러까지 할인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거기에 이제 구매 인센티브도 포함되거나 구매하려는 제품이 약간 추가 할인이 되거나인데, 문제가 이제 이 할인율 자체가 나쁘진 않아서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제품이 좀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고 이 정도 할인이면 뭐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적절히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군제가 돼서 비슷하거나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도 있긴 한데, 얘는 이제 실제 이벤트 페이지가 나오고 카드 할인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할 제품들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고 구매할 제품이 좀 없다, 뭐 하나하나 두 개 정도 구매할 거다 싶으신 분들은 광군제 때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요번 이제 사전 이벤트 때 그 아까 가이드에는 나오진 않았는데 메인 이벤트인 광군제가 시작되는 토요일날 오후 다섯 시부터 이 럭키박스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 인당 한 번만 참여 가능하고 이 여기 있는 제품을 이천 원에 구매하는데 이제 원하는 상품은 못 사고 결제 이천 원 결제하고 나면 여기 있는 상품 중에 랜덤하게 하나가 배송이 됩니다. 대부분 이제 운이 없는 분들은 밑에 있는 뭐 이런 휴지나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배송이 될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적절히 판단하셔서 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뭐 그렇게 급한 이벤트는 아니기 때문에 뭐 가끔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뭐 결제해야지 좋은 상품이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꽁돈 대첩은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얘도 이제 한국인 전용 원래 특가 이벤트였었는데 초이스 제품 선착순 오십 퍼센트 하고 얘하고는 좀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얘 전용 할인 코드가 앞에 나왔었던 코드를 혹시라도 모르니까 이 상단에 있는 제품들은 이벤트 페이지 오셔서 이 타임세일 그 상단에 있는 제품은 대부분 특가 상품이어서 들어가 봤을 때 장바구니에 못 담는 상품은 할인 코드 적용이 안 되고요. 담을 수 있는 상품에 한해서 아까 위에 썼던 할인 코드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일 배송은 주말 포함 오 일이면 국내까지 도착이 보장되는 상품이다 보니까 요즘에 좀 지연이 좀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초보분들은 아무래도 배송이 여기 있는 상품이 조금 더 빠른 편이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초이스 상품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오 일 상품입니다. 그 뒤에 있는 천원마트도 마찬가지고요. 그 선착순 하루 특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괜찮게 좀 나오고 있어서 어, 매일 좀 보고 있긴 하고, 이벤트 페이지 이쪽 링크 클릭하시고 나면 이제 알리 앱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이거는 사용하신 폰마다 조금 달라서 일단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앱에서 방문하셔야 하고요. 방문하시고 나면 맨 밑바닥에 보시면 스크롤 쭉 내렸었을 때 제일 하단에 다음 상품들을 미리 좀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상품도 확인해 보시면서 매일 오후 네 시 서머타임이 적용되고 그러면 오후 다섯 시로 좀 바뀌긴 하는데 이제 조만간 오후 다섯 시로 바뀔 것 같고요. 그래서 오후 네 시에 방문하시면 할인 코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할인 코드를 복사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쿠폰 형태로 할인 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collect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인 코드 같은 경우는 재수 없으면 선착순 두 명, 뭐 많이 주면 삼, 사십 명에서 오십 명까지도 주긴 하는데 얘는 이제 제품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 비싼 제품일수록 조금 더 수량이 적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상품이 있으면 좀 방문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오후 네 시에는 셀렌지 거 빔 프로젝트가 나오는데 칠십일 점 삼삼 달러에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 하면은 삼십육 달러 정도 조금 안 되고, 음, 밑에 코인 할인이 없으니까, 예, 코인 할인이 없어서 대략 한 삼십육 달러 환율 천사백 원 계산하면 약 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뭐 카드사 수수료니 뭐 결제하면 오만 원 전후일 것 같고요. 일공팔공 피라고 해서 잠깐 살펴봤는데, 어, 렌즈는 칠이공 피 정도로 좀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칠이공 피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안드로이드가 포함이 돼 있어서 오에스 포함해서 오만 원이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제품 자체를 놓고 보시면 뭐 엄청난 성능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안드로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와이파이에다가 미라캐스트가 좀 내장돼 있고, 대신에 이제 저작권 때문에 일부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미라캐스트가 동작은 안 하는 것 같고요. 뒤에 뭐 설명은 돼 있어서 제품 페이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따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집이 좀 어둡게 암막이 가능하고 좀 어두운 시간대에 좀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빔 프로젝트 자체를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저런 게 잘 안 쓴다. 이런 분들은 좀 비싼 거 사서 썩히는 것보다 이런 거 사셔서 잠깐 잠깐 쓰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차라리 좀 비싼 제품이다 싶으시면 여기에 들어갈 비용도 차라리 포함해 가지고 광군제 때 그때는 뭐 빔 프로젝트 업체들도 좀 할인도 좀 하고 하니까 카드 할인이랑 할인 코드 적용해서 그때 사는 게 나을 수도 없잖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적절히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오십 퍼센트 코드 자체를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시도해 보셔서 고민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선착순 초이스 제품에 한해서 오십 퍼센트짜리가 나오고, 여기 있는 이벤트 페이지는 무조건 초이스 제품만 판매하고 다 오 일 배송 상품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방문하시고, 얘도 시간대에 따라서 나왔던 상품이 더 싸게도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제품이 지금 특가에 일 점 오육 달러에 판매되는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특가에 일 달러에 판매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의 타이밍이 좀 좋으면, 음, 더 저렴하게도 가끔 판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음, 짬짬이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얘는 십 달러가 넘어가야지 무료 배송인데 이렇게 특가에 나오면 정말 싸게 나온 경우 들어가면 배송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송비 감안하셔야 하고요. 이게 배송비가 없이 나올 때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오 일 보장에 배송 지연이 생기면 일 달러 쿠폰이 안 나오기도 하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원마트라고 해서 이제 일 점 오공 달러나 아니면 천 원 정도가 되는 상품이 나오고 있고, 무조건 제품 세 개 정도 담아야지 배송이 가능하고요. 배송은 뽁뽁이가 없기 때문에 패키징은 조금 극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다 초이스 상품이어서 오 일 배송이어서 배송은 빠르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 다이소 정도보다 안 좋거나 좀 무난하거나 이제 떨이 상품 위주로도 있긴 한데, 또 발품 좀 열심히 팔다 보면 또 가끔씩 괜찮은 제품도 있어서 얘도 좀 수시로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이스데이 이벤트 하는 동안에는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있어서 일 점 오공이 아니라 일 점 삼오처럼 지금 현재 판매되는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요. 얘도 이제 지금 얘가 일 점 오공 달러에 판매하는 제품인데 이 달러나 이 점 오공 달러처럼 더 높게 가격이 바뀌기도 한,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좀 수시로 확인하면서 저렴하게 나올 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십오 달러가 넘어가면 사 달러가 할인되는 페이지고요. 요즘에는 좀 안 가고 있긴 한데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레고완 제품도 이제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레고 테크닉 호환 제품이고, 어, 모터 완전히 레고 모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모터 포함하면 대략 한 이만 원 정도에 그때 판매했었는데, 얘도 천원마트나 꽁돈대첩에 이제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수시로 참고하셔서 특가가 나왔을 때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광군제 때 다른 제품이랑 다 포함해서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광군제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큰 상품 같은 거를 구매하고 나면 또 더 이상 구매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어떤 상품들 구매하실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난달 같은 경우는 현대카드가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됐기 때문에 라이젠 그 오육이오 씨피유를 쓰고 있는 미니 피씨가 대략 한 구십 달러가 좀 안 되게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광군제가 무조건 좋다라고 볼 수 없는 게 카드 할인이 이제 역대급으로 지난달 행사가 너무 컸었기 때문에 카드 할인에 따라서 이 가격보다 더 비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받쳐줘야 되는 게 지금 얘는 기본 제품 가격이 꽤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트렌드가 이제 약간 비싼 금액대에 세 시간 제한으로 할인율이 높은 할인 코드를 요즘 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할인 코드에다가 구매 세이브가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구매 세이브 붙고 상점 쿠폰까지 붙고 카드사까지 도와주면 요 정도가 나오거나 더 저렴해질 수도 있긴 한데, 거의 이제 얘네들은 복불복이어서 이런 식으로 사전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이제 필요한 제품들 미리 찾아서 선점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어차피 정보들이 없고 사전 이벤트 가격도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평상시에 좀 구매할 제품들을 list up 정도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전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이 가격이 심하게 올라가는 업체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판매자한테 국내 할인 카드 혜택은 안 보여줬는데 요즘은 이제 카드 할인까지 고려해서 이벤트 가격으로 이제 판매하는 판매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평상시에 나와 있는 가격을 좀 보시고 광군제 사전 이벤트 때 나오는 금액이랑 할인될 예정 금액들을 다 적용해 보셔가지고 본인이 사려고 하는 금액에 만족스러운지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품들도 미리미리 조금 음, 준비해 놓으셨다가 사전 이벤트 때 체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은 이제 지난 글들 이제 확인하셔가지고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오늘 내일은 요즘에 계속 회의가 좀 많아서 답변이 좀 느려질 수 있긴 한데 일단 시간 되시면 주고, 유튜브에 원래 제가 답변 남기면 제 답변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 구독하시는 분도 글이 좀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삭제하는 건 아닌데 제 채널에 조금 이슈가 있는 건지 버그인지 몰라도 이상하게 답변 달고 조금 지나면 사라져 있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버 블로그 아니면 이 영상 자세히 보기 보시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글 링크를 좀 남겨놓기 때문에 거기 가서 네이버 블로그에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알람을 받을 수 있어서 답변을 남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